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메가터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메가터치 기본적인 차트의 흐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세력의 매수가, 지지 저항까지 전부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수급도 같이 알아보실 테니까 자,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메가터치 지금 어마어마하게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 저점, 저점 잡아주고 나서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첫 번째 첫 반등, 첫 반등 있던 고점을 뚫어줬어요. 그죠? 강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지지만 큰 바닥에서 큰 저점 다시 만들어주고 있는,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형태 보여주고 있는데, 자, 메가터치 기본적으로 뭐 때문에 올랐죠? 그죠? 전고체, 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이슈로 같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농화성 보시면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농화성도 지금 오늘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보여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스스페셜티 케미컬도 마찬가지 이렇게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금 연말에 전고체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연말에 끌어올린다. 이차전지 하고 많은 분야 중에서 전고체를 끌어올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내년에, 내년에 먹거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삼성 같은 경우도 전고체 배터리에 사활을 걸고 있고, 이차전지에서 전고체 배터리가 완성되게 되면은 그 모든 시장을 다 씹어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선점 효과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인데, 메가터치가 지금 국내 삼 사에 독점적으로 지금 전고체 관련된 사육팔공 테스트핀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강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지금 첫날 그 시가의 종가 부근을 잘 유지해주고 있고, 지금 중간에 두텁게 매물대 형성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왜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들어줄까요? 즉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자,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지지해주고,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지지해주고 싶은 그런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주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곳에서 매물대 소화가 잘 된 경우에 올라갈 경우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탄력과 함께 저가권에서 매물대 한번 소화된 상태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까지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신규다 보니까 주봉 차트상 그렇게 많은 많은 참고 지표는 없어요. 하지만 저점 올려가고 있다. 저점 올려가고 있고 주봉상 오선도 지금 자리 잡고 올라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자, 월봉상 차트 보시면 지금 두 달째, 두 달째 밑에 바닥권 잡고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가 지금 고가권에 많이 형성돼 있거든요. 만약에 이후에 쌍바닥 잡아주고 요런 매물대 잘 소화해준 다음에 시가선까지 돌파해준다면 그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전고체 관련주 시총이 불과 천이백억밖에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날아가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날아갈 수 있다. 목표가 저 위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수급도 같이 보셔야겠는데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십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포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메가터치 수급입니다. 메가터치 수급 보시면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사십일만 주 어마어마하게 긁어 모았고, 외인 기관 쪽 물량을 싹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금투 쪽에서 사 모았고, 투신, 기타 금융, 사모펀드 쪽에서 팔았고요. 기타 법인도 팔고 있습니다. 즉 어떻게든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 외인 기관 쪽의 물량 다 받아가지고 차트 가운데 위치 유지해주려고 한다. 돈을 써가지고 굳이 이 라인을 유지해주려고 하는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뚫어주기 힘든 곳을 뚫어줬으면 좋은 지지가 되겠고, 좋은 지지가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목표가 앞으로 저 위쪽까지 잡아보셔야겠는데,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